안녕하세요. 코인하는 한세경입니다. 불금 잘 보내고 계신가요? 불금이라고 스택스 홀더분들을 위해서 스택스 영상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잠깐 언급을 했었죠. 스택스의 조정이 시작되었다고 말씀드렸어요. 스택스가 전일 대비 마이너스 11% 정도 지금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전일 대비로 하면 마이너스 11%지만 고점 대비해서 현재 마이너스 17% 정도 조정폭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중간에 기술적인 반등으로 인해서 한번 살짝 튀어주기는 했지만 추세를 전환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어 보였죠. 아직까지는 단기적인 바닥을 측정하기엔 무리가 있어 보이고요. 게다가 지금 이런 구간이라든지 이런 구간, 이런 구간, 특히 이런 구간에서 스택스 물리신 분들 조금 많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저한테 스택스 관련 문의 문자가 정말 끊이지가 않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저같이 차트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차트쟁이들이 많지가 않죠. 여러분들 다 직장생활 하시고 개인 사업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다 보니까 이런 구간에서 베팅을 하셨던 분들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시는데 무리가 있으셨나 봐요. 그래서 이런 하락폭을 보고 굉장히 두려움에 공포심에 저한테 손절이나 패닉 셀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는 자금을 눈덩이처럼 빨리빨리 굴리고 싶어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중장기를 개인적으로 안 하는 사람이지만 직장인분들이나 저처럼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스택스를 중장기적으로 가지고 가는 데에는 베스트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스택스는 정말 성장 가능성이 풍부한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그래서 시장에 온 관심을 받고 있는 거고요. 시장에 관심을 많이 받는 코인일수록 올라갈 때는 정말 강하게 올라가지만 내려갈 때는 정말 강하게 내려가요. 그래서 어느 정도 상승이 정말 크게 시세가 일어난 코인들은 조정받을 때도 그 상승폭만큼 어쩌면 더 그 이상 빠질 수도 있겠죠. 그거를 감안을 하고 이런 매매들을 진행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아무래도 이런 구간에서 코인을 잡으셨던 분들은 기존에 저랑 같이 이런 부분 매매를 진행하셨던 분들이 아니라 신규로 저한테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진입하셨던 분들은 저같이 단타쟁이처럼 이 구간에서 샀다가 팔았다가 샀다가 팔았다를 반복하실 수 있는 상황이 아니시라면 정말 그냥 묵혀두고 가셔야 되는 중장기 개념이나 몇 주 단위의 스윙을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이런 상승폭을 보고 이 코인의 장기적인 전망을 보고 여기에 베팅을 하셨다면 이 정도의 하락폭은 감안을 하셔야 돼요. 이 정도의 하락폭은 패닉 셀이나 손절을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들한테 매수 기회가 주기적으로 찾아온다는 거, 그거를 아셔야 되는 거거든요. 제가 가장 위험하다고 말씀드리는 매도 시점은 공포거든요. 여러분들은 공포에 팔아요. 공포에 손절을 하신다고요. 저한테 문의를 주시는 대부분의 분들은 이 손절의 기준이 공포입니다. 한마디로 패닉 셀이에요. 패닉 셀. 여러분들의 매도의 기준이 이 공포가 되면은 안 돼요. 저는 저희 단톡방, 제가 운영하는 코인 단톡방에서는 항상 그렇게 말씀드려요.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라고 말씀드려요. 누군가한테는 손절하고 리스크 때문에 패닉하고 힘들어하는 자리지만 누군가한테는 공포에 사는 자리가 되는 거예요. 저 같은 사람한테요. 저는 여러분들이 던지는 물량을 받아요. 그리고 그 물량이 올라갔을 때 팝니다. 이게 제가 수익을 보는 이유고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못 보시는 이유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려요. 스택스 단기적인 바닥 아직 안 왔습니다. 현 시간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새벽 1시가 넘어가고 있죠? 이 시점에서 스택스 바닥, 단기적인 바닥 아직 안 왔습니다. 스윙으로 접근하시거나 다시 한번 물타기 시도하실 분들, 그리고 저처럼 단타 진입하실 분들 진입 시점 아직 안 왔습니다. 단기적인 바닥 안 왔고요. 더 내려갈 겁니다. 스택스. 아직은 멀었어요. 여러분들 죄송하지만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스택스 무조건 올라갈 거예요. 여러분들 300%, 뭐 3연상, 10,000원 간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말, 이런 거짓말 저는 못 해드려요. 나중에는 정말 300% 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단기적인 조정이 나타나는 상태이고 단기적인 바닥조차 안 잡혀있는 상태예요. 왜냐하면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150% 상승했다니까요. 바닥에서부터 150% 끌어올린 이 종목을 지금 조정기간 동안 단 하루 마이너스 17% 하락이 나왔다고, 조정이 나왔다고 페닉스를 논하는 건 어폐가 조금 있어요. 눈 하나 깜짝하겠습니까? 더 조정폭이 나올 겁니다. 주말 사이에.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서 저한테 진입 타점, 스윙의 진입 타점을 여쭤보신 분들은 이 구간에서 타점을 절대 안 드렸어요. 전혀. 기다리셔라. 제가 타점 나오면 그때 다시 문자 드리겠다. 지금은 스택스의 조정폭이 더 깊어질 구간이 올 시기다 라고 저는 타점을 아예 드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 시간 기준으로 스택스는 아직 단기적인 바닥 안 나왔고요. 기존에 제가 운영하는 코인 단톡방에 머물러 계시는 분들은요, 지금 스택스에 물려 계신 분이 단 한 분도 없으십니다. 단 한 분도 없으세요. 실시간으로 상황 브리핑 해드리고 타점 같은 거 나왔을 때 그때만 진입 시점 알려드리기 때문에, 그리고 분명히 매도 타점도 정확하게 명확하게 알려드리고요. 신규로 이 구간에서 저희 카톡방 들어오신 분들 제외하고는 전부 다 물려 계신 분은 없습니다. 단타로 스택스 보시고 계신 분들은 저랑 같이 실시간으로 디스코드 방에서 제 트레이딩에 맞춰가지고 밑에서 밑에서 매수하고 위에서 매도하면서 이 구간에서 단기적인 폭을 먹고 나오는 정도인 거고요. 그런 분들한테는 실시간으로 알려드려요. 그래서 스택스로 수익을 보신 분들은, 스윙으로 가져가신 분들은 이 폭을 다 드신 분도 계셨고요. 단톡방에 신규로 유입된 분들을 제외하고는 기존에 저랑 같이 맞춰서 매수를 하고 맞춰서 매도를 진행하신 분들은 다 스택스로 남부럽지 않은 수익률 가져가셨어요. 그리고 제가 정확히 매도 타점도 다 드렸기 때문에 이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 한 분도 없으십니다. 패닉 셀 진지하게 고려하고 계신 분들 여기 구간에서 마이너스 17% 정말 때려맞고 어떻게 해야지 싶으신 분들 계실 거예요. 게다가 제가 지금 단기적인 바닥 아직 오지도 않았고 조정이 시작되지도 않았다고 말씀을 드리니까 더 겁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더 공포에 매도하고 싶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내가 사니까 왜 떨어지지? 라는 생각 또 하실 수 있어요. 원래 그래요. 내가 산 매수 시점이 정말 좋은 타이밍 같지만 남들도 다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거는 좋은 매수 시점이 아닙니다. 남들이랑 다 같이 그렇게 생각하신다는 건 그렇지 않다는 반증이기도 해요. 바닥에서부터 단기간 한 주 동안 150%가 상승했어요. 그런 종목에서 마이너스 17% 떨구는 건 일도 아닙니다. 더 떨구는 것 자체도 당연히 말이 되는 시장이에요. 여기서 지금 물려 계신 분들 포함해서 앞으로 스택스 단타 실전 매매, 저처럼 이런 강한 수익률을 정말 단기간 안에 뽑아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자본을 가지고만 있는 게 아니라 계속 계속 스노우볼 굴리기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정확한 매수 시점 나왔을 때 디스코드 방 연결해드려요. 그럼 저랑 같이 이런 자리에서 사고 이런 자리에서 팔고 이런 자리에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이렇게 단기적으로 자본을 묵혀두기만 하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스노우볼 굴리기를 하면서 재테크를 아주 적극적으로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단톡방을 통해서 제가 실시간 매매 같이 진행할 수 있는 실시간 매매 디스코드방 안내해드려요. 그럼 저랑 같이 진입을 했다가 제가 매도 시점 알려드리는 타이밍에서 이런 자리에서 같이 팔고 단기간에 수익을 즐기고 빠져나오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자리에서 물릴 일은 절대 없습니다. 하물며 스윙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스윙분들한테 드리는 타점이 어디예요? 이런 타점이에요. 이런 타점. 이런 자리에서 매도 사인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스윙러분들도 물리실 일이 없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구간 지금 물려 계신 분들 지금 바로 아래 번호로 숫자 9번 적어주셔서 제가 운영하는 코인 단톡방 들어오세요. 제가 정확한 바닥 매수 타이밍 알려드릴게요. 그 부분에서 물타기 하시면 돼요. 패닉 셀 매도 버튼 누르시기 전에 저한테 먼저 9번 누르세요. 그러면 오늘은 스택스 단기적인 바닥이 어디일지, 지금의 조정폭이 어떤 구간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부디 유익하시길 바라면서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감사했습니다.